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뉴스입니다. 추석 연휴를 하루 남긴 오늘 귀경길에 오른 분들이 많았죠. 고향과 가족의 따뜻한 정을 듬뿍 안고 아쉬움 속에 돌아가는 시민들의 표정, 이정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양손 가득 보따리를 든 귀경객들이 줄줄이 버스에 오릅니다. 오랜만에 만난 손주들을 버스에 태워보낸 할머니는 쉽사리 자리를 뜨지 못합니다.
가족이 다 모이니까 재밌죠. 만나면 반갑고 헤어질 땐 쓸쓸하고 섭하고.
역귀성한 할머니를 배웅하는 손주도 하염없이 손을 흔들며 아쉬운 마음을 전합니다. 비교적 짧은 연휴에 녹록지 않은 귀경길이지만 가족 친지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 귀경객들의 표정은 밝았습니다.
우리 딸이가 시삼촌 집에 텃밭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뭐 캤더라? 고구마 캤고 고추도 땄고 그게 되게 기억 속에 남았대요. 그래서 우리도 같이 즐거웠습니다.
일찌감치 고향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남은 연휴를 즐겼습니다. 아이들은 추석 때 받은 용돈으로 학용품이나 장난감을 사느라 신이 났고 어른들은 책을 읽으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향은 이제 부산에 갔다가 왔고 이 집이 요 바로 앞이라 가지고 가깝고 이래가지고 그냥 애들 데리고 산책 나오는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추석 연휴를 하루 남기고 고향의 따뜻한 정을 안고 돌아온 귀경객들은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며 차분한 휴일을 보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세종시 건설을 이유로 혁신도시에서 제외된 대전 충남이 여러모로 어려워졌다는 실태가 정부 통계로 확인됐습니다. 조정아 기자입니다.
세종시가 출범한 건 지난 2012년. 세종시 건설로 대전 충남은 혁신도시에서 제외됐고 이후 두 자치단체는 인구 유출과 지역경제 축소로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실제 통계청이 발표한 2015년 이후 지역 소득 통계에 따르면 대전은 인구 감소세가 가팔라 148만 명 붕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충남은 지역 총생산의 타격을 입어 행정구역 개편 전과 후를 비교해 무려 10조 원 가까이 줄었습니다. 세종시 출범에 따른 대전 충남의 역차별론이 수치로 확인된 겁니다. 특히 충남의 건설업은 7조 2천억 원에서 6조 2천억 원으로, 제조업은 50조 1천억 원에서 46조 2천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서비스업도 2조 원 넘게 감소해 충남의 전체 경제 규모가 10% 안팎 축소됐습니다.
충남이 이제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어떤 투자와 그다음에 소비와 어떤 생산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2010년 이후에 어떤 기업의 설비 투자도 많이 늘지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제조업이 안 늘고 서비스업이 좀 더 확장이 됐으면 좋은데 서비스업도.
지역 총소득에서도 세종과 충남은 확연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83조 원대에서 74조 원대로 11%나 감소한 충남과 달리 세종은 최근 3년 사이 8조 원대에서 10조 원대로 30.3%나 늘어난 겁니다. 혁신도시 지정과 공공기관 이전 등 뾰족한 해법이 마련되지 않는 한 역차별 논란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자치단체 역시 인구 순유입과 내수 활성화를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지난 7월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인허가를 받은 주택이 3,823가구로 집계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주택 인허가 통계를 보면 대전은 223가구가 인허가를 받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인허가 건수가 10분의 1 수준으로 크게 줄었고, 충남은 3,540가구가 인허가를 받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세종은 60가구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대전, 세종, 충남에서 착공한 주택은 3,941가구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가 내년 상반기 반려동물 공원 착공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전시는 이달 중으로 동물보호센터 시공사 선정 절차를 마치고 내년 상반기 실시계획 인가를 거쳐 반려동물 공원 공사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